안녕하세요, 정꾸입니다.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가 이제 오늘 내일 이제 공모주 신청을 받잖아요. 이게 되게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균등 배정 방식을 이제 뭐 증권사 A, B, C 여러 개가 있으면 이거를 중복으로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서 되게 관심이 많은가 봐요. 그래서 공모주 신청 안 했던 지인분도 이거 어, 어떻게 되는 건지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더 전보다 더 시-, 공모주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해봤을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분할호가가 제약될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거든요. 이게 어떤 말이냐면 원래 예를 들어서 뭐 가격이 이천 원이고 이천백 원이고 이천이백 원이고 이런 식으로 가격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내가 이 가격에 팔고 싶다고 한 줄을 걸어놓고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얘가 매도가 되면 음, 잘 팔리는구나 하면서 나중에 이 가격에도 걸고 그런 게 가능한데, 문제는 분할호가를 제약 걸면 내가 여기서 한 줄을 걸고 매도가 되면 다른 가격대에 걸었는데 매도가 안 일어나는 상황이 발생돼요. 그래서 너무 이렇게 쪼개서 팔게 되면 문제가 그 시장에서 너무 혼란을 준다 이런 이야기 때문에 빅히트 상장할 때 시점에 이런 분할 호가에 대한 관리를 했거든요. 그래서 뭐 너무 쪼개서 매도를 내면 그 첫 번째 거래가 되고 나서 두 번째 거래는 한 십 분이었나? 몇 분이었지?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매도에 대한 그 체결이 지연돼요. 그러니까 쪼갤 때 너무 과도하게 부-, 매도할 때 쪼개서 내면 안 된다는 거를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. 이게 증권사별로 다 그런 건지 그 언급은 안 돼 있는데 일단 제가 쓰고 있는 것이 미래에셋이랑 한국투자증권이거든요. 근데 한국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명시적으로 공지를 했었어요. 보시면 이게 언제 때 했냐면 음, 이게 작년 그 시점인데 보면 아예 공지를 이렇게 떴어요. 시월 팔일에요. 한국투자증권을 이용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면서 시간 단일가, 시가, 시가 단일가 시간대 분할호가 관련 유의사항에서 뭐 이런 뭐 시-, 이런 문제로 뭐 투자자들이 관심이 집중되는 신규 상장 항목을 대상으로 분할 호가 제출 행위가 과다하게 발생하고 있다. 이거는 뭐 공정거래 저해 행위라서 이런 거는 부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게 말은 긴데 실제 제가 겪어본 걸로는 이렇게 너무 쪼개서 매도를 하게 되면 매도가 안 될 수 있다. 지연돼서 매도가 된다. 그런 거니까 이 적당히 봤을 때 이게 너무 단기간에 그 내가 갖고 있는 수량을 쪼개서는 안 팔린다는 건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지 이런 거가 안 될 때 당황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저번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할 때 미래에셋대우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대우에서 오전 시간에 로그인이 안 됐어요. 여기서 로그인이 안 돼서 그 매도를 하고 싶은데 가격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. 근데 로그인이 안 돼서 못 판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이거는 그 미래에셋을 보시면 알겠지만 미래에셋 뭐 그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보상, 여기서 보상 방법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검색해보면 이 오류 났을 거에 대해서 그때 보상을 해줬었거든요. 그때 어느 시점에 내가 접속이 불량, 불량했고 주문을 못해서 내가 원래 팔려고 했던 가격이 이거고, 그런데 내가 그때 접속이 안 됐으니까 보상을 해달라, 이런 것도 가능했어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장애가 났으면 이런 보상을 받는 제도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분할호가에 대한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쪼개서 팔았는데 왜 매도가 안 되지? 그런 거에 너무 당황하시지 않았으면 하는 의미에서 제가 좀 이야기를 잠깐 언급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다음에는 또 공모주 말고 제가 또 자주 하는 게 기업 분석도 많이 하거든요. 뭐 그런 영상을 더 추가적으로 올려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많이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